이 우리 이 그래프의 개형 어떻게 그리기로 했냐면 미분을 해서 그리기로 했죠. 그래서 미분을 한번 해보시고, 그러면 마이너스 사 엑스 세제곱 이엑스 십이 엑스 마이너스 팔이 되겠죠. 그럼 언제 영이 나온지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사로 먼저 묶어주면 자, 요런 식으로 쓸 수 있고, 요런 거 이제 인수분해하는 거 많이 해서 이해됐으면 좋겠는데 일 넣어보면 영 나오죠? 그래서 조립제법으로 일 넣어보면 영이 나와야 되니까 자, 요렇게 되겠죠. 그래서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제곱 플러스 엑스 마이너스 이기 때문에 일, 이에서 마이너스 요렇게 하면은 x 플러스 일도 하나 생기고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는 삼 차인데 삼 차인데 여기 음수야. 삼 차인데 음수. 삼 차인데 음수니까 끝에가 내려가야겠죠. 이렇게. 근데 근이 세 개가 나오죠. 그러면 이렇게 교점이 세 개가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시고 마일 일, 이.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증가하다가 내려가다가 증가하다 내려가는 그래프를 찾아주면 되겠죠. 그래서 지금 증가하다가 내려가다가 증가하다 내려가는 그래프는 이거밖에 없네요. 그래서 답은 오 번이 되겠죠. 이해돼? 다른 거는 증가하다가 내려가다가 또 내려가잖아. 여기서 이렇게 올라오는 건 오 번밖에 없죠. 자, 이렇게 하시고 다음 것도 해볼게요. 얘는 감소, 감소, 증가죠. 도함수가 감소, 감소, 증가, 음수, 음수, 양수면 원함수는 여기서 어떻게 된다고 했어? 내려가다가 잠깐 영 찍고 또 내려가다가 여기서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삼에서 올라가는 그래프, 내려가다가 삼에서 올라가는 사 번 같은 그래프, 내려가다 내려가다 삼에서 올라가는 그래프가 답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이해돼? 이렇게 넘어갈게. 저희도 볼게요. 자, 요거 했었는데 우리가 잘 봐봐. 삼 차 함수는, 자, 보세요, 보세요. 이거 그냥 보세요. 자, 삼 차는 이 차를 이용해서 그리기로 했고, 이 차 함수는 그래프가 세 가지 중에 하나로 그려지는데 이렇게 그려지거나 이렇게 그려지거나 자, 이렇게 그려지게 되는데, 이럴 때는 감소, 증가, 감소기 때문에 올라가다 내려가다 올라가는 그래프가 생기고, 얘는 증가, 영, 증가기 때문에 증가하다 잠깐 영 찍고 증가하는 그래프가 되고, 얘는 계속 증가하기 때문에 증가, 증가, 증가 이런 그래프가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얘는 지금 극값이 없어. 극값은 요런 데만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가는 부분에서만 생긴다고 했죠. 극값을 갖는다는 거는 이렇게 그려진다는 거고, 그러려면 도함수가 이렇게 x축과 교점이 두 개가 나올 수 있어야겠죠. 자, 그래서 얘를 미분을 해보시고, 자, 여기서 판별식을 해주면 되겠죠. 반 나누고 제곱하시고 마이너스 이거 이거 영보다 작아야 되겠지. 그러면은 얘는 a 마이너스 사, a 플러스 사니까 마사에서 a가 사까지 해서 답은 사 번입니다. 네. 아, 내용이 잘못 풀었구나. 판별식이 양수가 돼야지. 그치? 판별식 양수니까. 그럼 이렇게 되네요. 그럼 사보다 크고 마사보다 작다, 작다가 답이겠네요. 잘못 풀었네. 답은 일 번. 자, 얘도 삼 차가 극값을 가져야 돼. 그러니까 삼 차가 극값을 가지려면 어떻게 돼야 돼? 이 차가 x축이랑 교점이 두 개가 나와야 된다는 거죠. 즉 판별식이 양수라는 거죠. 그래서 얘를 미분을 해보시고 얘가 판별식을 양수 반 나누고 제곱하고 마이너스 이거 이거. 자, 그래주면은 얘는 a하고 a 플러스 육이기 때문에 양수가 되려면 마육보다 더 작고 a보다는 크다, 아, 영보다는 크다. 작은 거보다 영보다 크면 큰 거보다 더 크고 작은 거보다 더 작다. 즉 자연수 a는 일이겠죠. 됐어요? 제일 작은 자연수. 여기선 자연수 없으니까 자연수 여기서만 생기겠지. 이해돼요? 넘어갑니다. 자, 사 차 봐봐. 사 차. 사 차는 삼 차로 그리기로 했고 삼 차를 이용해서 사 차를 그리는 거예요. 삼 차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그려지거나 이런 식으로 그려져서 교점이 세 개 나올 수도 있고 교점이 두 개 나올 수도 있고 교점이 한 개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돼서 어차피 한, 한 개. 한 개. 자, 세 개가 나오면 증가, 아, 감소, 증가, 감소, 증가. 감소, 증가, 감소, 증가. 이렇게 교점이 두 개만 나오면 감소, 증가, 증가. 감소, 감소, 증가, 증가. 뭐 이런 그래프. 얘는 감소, 증가, 감소, 증가. 얘도 감소, 증가. 감소, 증가. 자, 이렇게 되겠죠? 즉, 문제에서 극값을 갖지 않는다는 건 삼 차 함수가, 잠깐만. 아, 아, 이거 사 차가 아니구나. 잘못, 잘못 봤네. 위에 게 사, 어, 뭐야. 삼 차였구나. 미안. 자, 이게 사 차 문제가 아니었죠? 사 차 문제는 다음에 나오나 봐. 사 차로 잘못 봤네. 자, 어쨌든 이번에 극값을 갖지 않아야 되잖아. 아까 삼 차가, 삼 차가, 이 차가 이런 식으로 되거나 이런 식, 이런 식으로 되면은 극값을 갖지 않는다고 했죠. 자, 얘가 지금 극값을 갖고요. 얘는 극값을 안 갖는다고 했죠. 즉, 교점이 한 개거나 교점이 없거나 영보다 작거나, 즉 판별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자, 그래서 얘를 미분을 한번 해주시고 자, 그 다음 여기서 판별식 반 나누고 제곱 마이너스 이거 이거. 자, 삼십육 나눠주시고 그러면 마이너스 일에서 a가 일 사이 이렇게 풀면 되겠죠. 자, 최대값과 최소값은 마일이랑 일 더해주면은 답은 영이겠죠.